어느 누가 봐도 지금 음, 더불어민주당이 이상하다는 거 다 아는데, 응? 왜, 왜 또 한심하다 그러는데, 응? 왜 이거 이렇게 달고는 우파 방송 이러고 있으니까 한심해 보이냐? 석동아, 응? 석동아, 난 네가 더 한심하다. 할 일, 할 일 없어가지고는 여자가 이렇게 방송하는데 와가지고는 그 몇 마디 썸마디 하고 가냐? 어? 난 네가 더 한심한 것 같다. 니는 내가 노는 것처럼 보이나? 어? 그렇지. 법꾸라지 리, 리재명? 리재명이 아니고 이재명이다. 음. 나알아. 네가 먼저 반말했잖아. 니는 내한테 존칭 섰나? 니는 내한테 막말하고 나는 니한테 존칭 서줘, 서줘가면서 말해야 되나? 웃긴 놈 새끼네. 나가라. 됐지? 또라이 새끼 아니야. 야, 니 뭔데 내가 니한테 존칭 써주는데 니는 내한테 한심하다 이러는데. 어? 그러니까 반말하지 마라 이러나. 참, 대접받고 싶으면 대접받, 대접받게끔 해, 말을 해라. 알겠냐? 어. 니 꼬라지나 봐라. 어? 한심하다 소리 하지 말고. 알겠냐? 왜 우파 지지하면 다 한심하나? 어? 우파 지지하면 한심하나? 어? 여자들도 유튜브 많이 하고 하는데 뭐가 그렇게 한심해가 한심하다 그러는데? 어? 이야기 한번 해봐봐라. 아, 내가, 아, 제한을 시켜버려서 네가 <laughs> 입틀막이 돼버렸네. 아유, 웃잖아. 응. 그렇지. 예. 나 그러잖아. 얘들 그냥 어, 깔아뭉개려고 그러고 사회민주주의로 가려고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는 거야. 내, 내가 내가 생각했는 스토리가 딱 맞다니까요. 국민들이 이때까지 몰랐다니까. 그러니까 김대중부터 뽑았는 사람들 누군지 모르겠지만 손가락 확 분질리. 우리 때니까 우리 때니까 어, 오십 대 육십 대. 음, 정말. 아, 근데 봐봐. 응? 내가 그랬잖아요. 판사들도 좌파 우파 나눠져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법 쪽에도 문제가 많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어.
알고 그냥 넘어가는 건지 힘이 없어서 그러는 건지 안 돼. 회초리. 탕탕탕탕. 안 돼. 안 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십칠 일 오전 대장동 백현동 위례도시 개발 비리 및 성남에프씨 사건 재판에 출석했으나 오후에 불출석 의사를 밝히면서 재판이 종료됐다 그래요. 음. 이 사람 뭔데? 어? 야, 하지마. 어허. 아, 안 돼. 니네 밥 다 먹었잖아. 안 돼. 음. 그러니까. 그것만 해도, 그것만 해도 진짜 윤석열 대통령 큰일 하신 거예요. 아니고는 그냥 계속 갔었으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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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한참 몇 년, 몇 년 지나가지고 어, 어, 이렇게 됐을 수도 있었다니까. 지금 봐봐요. 다 이상하잖아. 음. 그러니까 내가 라이브 하면서 뉴스 읽은 지가 일 년 됐는데 뉴스를 읽을 때마다 이상한 거야. 어, 뭔가가 이상했었어. 보니까 이념이 두 개였던 거야. 다른 나라는 이념이 하나예요. 하나에서 좌파 우파가 나눠지는데 우리는 너무너무 이상한 거야. 보니까 이념이 틀려. 그러니까 얘들이 사회민주주의로 가려고 그랬던 거야. 김대중부터 그, 김대중부터 그게 자리매김을 했었던 거지. 생각해 보세요. 지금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면서 대통령이 자리 이렇게 국민들이 뽑았지만 제대로 오 년 임기를 마치고 나온 대통령이 어딨어. 처음 다 모함이고 음해고 그 다음에는 진짜 무지렁이들 앉혀놓고는 좌지우지하는 거지. 그때만 이용하고. 그리고는 있는 사람들한테 어 혈세 뽑아가지고는 그 애들한테 나눠주듯이 그러고. 진짜 문제 많다니까. 이제 눈에 보이는 것 같아. 음, 진짜 이제 눈에 보인다. 음. 잠깐만, 얘 썩썩동이 얘는 어떤 애들이야? 이러면 내한테 와가지고 막말하는 애들 채널 들어가잖아요. 보면 다 좌파야. 진짜.
<coughs> 아, 뭐, 미안해요. 아, 나 지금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는 아, 정말 서울에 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감기 기운 때문에 가지도 못하고. 음, 예, 응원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할까? 그러면 국민이 들고 일어나면 되는 거야. 예? 국민이 들고 일어나면 된다고. 근데 윤석열 탄핵을 외치는 사람들은 왜 외칠까? 예? 그들은 왜 사회, 사회주의를 왜 원하지? 납득이 안 가. 그러니까 계속 순동질을 하는 거지. 거짓말로. 안 그래도 어제 포항에서 계신 분인데 완전 찌라시더라고. 없는 말로. 예, 윤석열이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아, 참아, 계엄 선포를 한 한 걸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뭐 벼, 오, 아니 합리화 시키려고 막 그- 그런 타라는 식으로. 뭐 아무튼 뭐 거짓 아 아무튼 거짓 찌라시가 많은 것 같아요. 말도 안 되는. 그 지방에 계신 분들은 정확한 사, 상황을 모르잖아요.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아는 거고 뭐 얘기해도 옛날 분들은 또 먹혀 들어가지도 않는 거고. 그러니까 뭐 옛날 유신 정권 시대처럼 그 상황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막 그러겠지. 이야기를 해도 먹혀 들어가지가 않으니까 큰일인 거야. 음. 음. 이 대표 측은 이날 오전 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삼 부야. 김동현 부장판사다. 찾아봐야지. 그러니까 전라남도다. 김동현 부장판사 전라남도다.
법조, 법조계 안팎에서는 재판 잘하는 판사로 정평이 나 있다 그러는데, 그래도 저런 상황에서는 전라도 사람을 배치를 안 시키는 게 맞는 거 아닐까요? 아무리 재판을 잘한다 하더라도 저런 상황, 저런 상황에서는 전라도 사람을 배치를 하면 안 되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사람이야. 음. 찾아보면은 전라남도 출신이에요. 그러면 뭐 유리한 쪽으로 해주겠지. 그렇지 않을까요? 심리로 진행된 재판에서 국회 본회의 출석을 이유로 오후 재판을 불출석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는데, 음, 재판부는 이 대표의 오후 재판 불출석을 허가했다. 그래. 그러니까 질질질 끄는 거야. 음, 마음에 안 들어. 어, 보고 있으니까 막 짜증난다. 그러니까 나는 저 상황을 잘 몰라요. 그때 외국에 있었고 그 당시 때 음, 시시콜콜 다 모르는데, 근데 너무 어, 너무 법망을 잘 피해간다라는 것도 있겠지만은 아무리 법망을 피해간다 하더라도 법조계가 도와주지 않는다면 법망을 저렇게 피해갈 수는 없다고 보거든요. 법조계에도 좌파 우파가 나눠지고, 봐봐, 벌써부터 전라도 사람을 배치를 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재명하고는 전라도 사람하고 상관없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건 아니죠. 야, 다 그 끼리끼리인데. 음.
음, 위례 신도시 개발 사업과, 어, 미안해요. 미, 어, 보니까 위례 신도시 개발 사업과 관련해 가지고는 측근을 통해 민간업자들의 내부 정보를 알려줘 가지고는 부당 이득 이백십일억 원을 얻게 하는 혐의다. 와, 이백십일억 원이야. 그 다음에 성남에프씨 구단주로 두산건설, 네이버, 아, 네이버도 차병원, 푸른 위례 등 네 개 기업의 후원금 백삼십삼억 원 하고 오천만 원을 받는 대가로 건축 인허가나 토지 용도 변경 등 편의를 제공한 혐의도 있다 그러네요. 어, 이제 알았네. 이게 진짜 맞다면, 혐의가 있다면은 어, 확실하게 조사를 해야 되는 거야. 이 사람 뭔데? 어? 이런 혐의가 있는 거야. 이 사람은 이렇게 혐의가 있네. 응? 그리고 여기도. 근데 이런 이런 거는 어, 행, 아, 대여가 나왔다. 아, 진짜 미안합니다. 이거는 완전 횡령죄고 이거는 엄청난데요? 어? 엄청나잖아. 국민들이 이런 걸 알까요? 응? 이렇게 해먹은 거야. 응? 이렇게 해먹었는데, 어, 이렇게 해먹었는데, 성남시장으로 재직하면서 민간업자들에게 유리한 대장동 개발 사업 구조를 승인하는 등 특혜를 줘가지고는 어, 칠천팔백팔십육억 원을 얻게 하고 성남도 개공에 사천팔백구십오억 원의 손해를 끼친 혐의 등으로 지난 삼월 기소됐다 그러는데요. 이거 체포해, 체포해가지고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참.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이 심 재판부에 두 달 동안 사건 배당을 중지하기로 했는데 저거 오늘 아침, 아, 어젠가 내가 읽었던 것 같아. 어떻게 보느냐 그랬더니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지지율 역전 현상이 일어나는 데 대해 어떻게 보느냐는 질문에도 모두 답변이 없이 곧장 법정으로 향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본인 죄는 모든 게 다 용납이 되는 거야. 본인 죄가 용납이 되면 다른 사람 죄도 용납이 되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 거는 다 되고 남 거는 안 된다. 완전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내로남불인 거야 여기는. 어? 미안해요. 나는 초딩이라서 나는 초딩보다 못한가 봐. <laughs> 아 진짜. 음. 이때 없었거든. 계속 뉴스를 보면서도 별로 그렇게 이재명 씨에 대해 가지고는 크게 어, 공감대가 별로 나는 없었거든. 그래가지고는 그렇게 안 읽었어요. 한국에 없었다니까. 음, 누가 이야기하더라. 대장동 사건. 근데 대장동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는 너무 무고한 시민들이 많이 죽었기 때문에 아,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은 들었어요. 근데 지금 봤어. 음. 저런 이제 들으면은 어, 저 저거는 진짜 구속감인데? 그렇잖아. 옛날에 뭐 누구야? 전두환, 노태우 뭐 그때처럼 딱 그 짝이잖아. 참나. 그래놓고 박근혜를 그렇게 쳐넣어? 말이야 된장이야. 아유 씨. 욕 나올라 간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다 어, 저기 뭐야. 박근혜 지지하는 그 팬들 분들이 <laughs> 그렇게 어, 거품 무는 거지. <laughs> 어, 안 돼. 하지 마. 아유, 난 진짜 몰랐거든. 읽으면서도 읽으면서도 크게 뭐 내하고 뭐 별 상관없으니까 대충대충 읽었지. 우연히 수십 년 다닌 세무사, 아, 세무사도 다니셔요. <laughs> 많은가 봐. 이재명 형 이재선이더군요. 난 몰라요. 어. 음. 어떻게 하면, <laughs> 그러니까 좌파 세력을 너무 키워놨다라는 거지. 음. 좌파 세력을 너무 키워놨다라는 거야. 내가 막걸리를 안 마시니까 된장찌개 먹잖아요. 그래서 된장 그런 거예요. 답술 아 야준 거. 음. 아니 아까 전에 저기 누구지? 이 사람 누구야? 어 석석동이 와가지고 한심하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쪼개보냈지. 음, 참.
음. 봐봐. 이재명 씨가 저런데 지지하고 싶어 하면 생겨요. 음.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을 지지를 하고 싶다 하면은 그 더불어민주당 진보가 가지고 있는 정치적 이념을 한번 들여다봐요. 나도 중도파였지만 좌파 쪽으로 좀 약간 기운 중도였거든요. 나는 더불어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이념이 그냥 자유민주주의인 줄 알았어요. 자유민주주의고 그리고는 뭐 그 속에서의 뭐 조금 이렇게 찬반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니야. 진보 자체가 뭐 음, 사회민주주의예요. 그리고는 거슬러 올라가서 보니까 예, 스웨덴의 사회민주주의 이념을 따른 거야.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똑같아요. 보니까 음, 똑같아. 근데 음, 이런저런 걸 벗어나가서 첫째 더불어민주당에 임수경이 있잖아. 임수경이 있다라는 건 걔는 전복주의 세력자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매번 더불어민주당이 정권을 안 잡고 있으면은 항상 큰 굵직굵직한 사건 사고가 생기는 것도 좀 이상스럽고.